안녕하세요. 왕초보도 따라하는 엑셀, 왕따엑셀 함수 강좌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왕따엑셀 구독하기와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 지정한 범위의 데이터의 위치를 확인하는 MATCH 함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MATCH 함수와 관련해서 예전에 이 인덱스 함수에 대해서도 제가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이 MATCH 함수와 인덱스 함수를 같이 활용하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자, 먼저 MATCH 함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면요. 이 MATCH 함수는 이 세 가지의 인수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자, 첫 번째 이 lookup value라는 거는 찾을 값을 얘기해요. 그래서 어떤 범위가 있을 때 여기서 어떤 값을 찾을 건지, 그리고 lookup array는 이 찾을 범위를 얘기하고요. 범위는 이 세로 범위가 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이 행이 될 수도 있고요. 또 열이 될 수도 있어요. 이렇게 가로의 범위의 어떤 값을 찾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MATCH 타입인데 이 MATCH 타입은 생략이 가능하고요. 이 찾을 방법을 정하는 옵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자, 일, 영, 마이너스 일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일이나 또는 생략되면 이 범위의 값이 오름차순으로 정렬돼 있어야 되고, 찾을 값보다 작거나 같은 값 중에서 최대값, 최대값의 위치를 찾고, 또 이제 영일 경우에는 범위 정렬 여부 상관없이 정확하게 일치하는 값을 찾는 거고요. 또 마이너스 일일 경우에는 범위의 값이 내림차순으로 정렬돼 있어야 되고, 찾을 값보다 크거나 같은 값 중에서 최소값의 위치를 찾습니다 되어 있는데, 보통은 이 영을 넣어서 그냥 정확하게 일치하는 값으로 쓰실 일이 아마 많을 거예요. 이 함수를 쓴다고 하면. 그래서 이 작업 예제를 한번 보실게요. 자, 여기서 이 찾을 값이 박지민이라는 학생의 이름이 몇 번째 행에 위치를 하냐, 그걸 지금 나타내는 거거든요. 그러면 자, 미리 제가 MATCH 함수를 넣어 놨는데 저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자, MATCH 함수 쓰고, 자, lookup value 찾을 값, 찾을 값을 선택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범위는 자, 이런 식으로 성명이 들어가 있는 범위를 선택해 주시고, 그리고 우리는 이제 여기 보시면 정확하게 일치하는 거, 그쵸? 정확하게 일치하는 값을 찾을 거기 때문에 영이라고 입력해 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입력하면 자, 여기 범위에서 하나, 둘, 세 번째 있는 값을 반환하는 거예요. 되게 간단한 함수죠, MATCH 함수는. 그래서 이렇게 단독으로 쓰이는 경우는 잘 없고요. 인덱스 함수와 같이 사용이 돼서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사용이 되는데, 자, 이 함수를 한번 뜯어보면은 먼저 인덱스 함수를 못 보신 분들은 제가 오른쪽 여기 상단에다가 카드를 넣어 드릴게요. 한번 보고 오시고요. 인덱스 함수는 이것도 간단한데 이렇게 교차되는 지점에 그 값을 찾는 거거든요. 인덱스 함수는. 그래서 여기 인덱스 실제 한번 이 함수를 보면 인덱스 가로 열고 여기 비 칠, 여기 반에서부터 이십까지 여기 이십이죠. 이 전체 테이블 범위를 나타내고요. 지금 점수를 구하는 거잖아요. 이, 이 학생의 점수를 구하는다고 생각을 하면 여기 세 번째 행, 그리고 점수도 여기 열이, 그러니까 행하고 행과 열의 교차 지점이니까 하나, 둘, 셋, 열도 세 번째죠. 그래서 여기 삼이 들어가는 거고, 이 MATCH 함수 사용된 이 MATCH 함수를 사용해서 반환한 위치값도 여기 지금 삼이라는 위치를 반환하기 때문에 세 번째 행과 세 번째 열에 교차되는 값인 구십육 점을 지금 갖고 오는 거죠. 자, 이제 이해가 되시나요? 그렇게 해서 실제 한번 함수를 활용을 해보면요. 자, 여기서 테이블 범위를 구하고요. 그 다음 이 박지민이라는 이 학생의 행이 몇 번째 행인지, 그러면 이 부분을 MATCH 함수를 활용해서 여기서 이렇게 쓰면 이게 삼이라는 값을 가져오겠죠. 하나, 둘, 세 번째 삼이라는 값을 가져오고, 그 다음 이 열 부분, 이 테이블 전체에서 몇 번째 열이 있는지, 그래서 또 삼을 입력하게 되면 이렇게 구십육 점을 가져오게 됩니다. 자, 여러분도 한번 제가 이 예제를 올려드릴게요. 이 예제는 예스폼에 올려드릴 거고요. 이 유튜브 영상 내용 부분에 제가 예스폼 링크를 드릴 테니까 한번 거기서 다운로드를 받아서 연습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이제 MATCH 함수 그리고 이제 인덱스 함수를 활용해서 학생의 점수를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지금 이게 데이터가 많이 없으니까 한눈에 그냥 딱 보기 쉬운데, 이 데이터가 되게 많이 쌓이면은 이렇게 MATCH 함수와 인덱스 함수를 활용해서 이렇게 점수를 찾는다든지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저는 다음 시간에도 이 엑셀 활용하시기 좋은 꿀팁으로 돌아올 거고요. 만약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왕따엑셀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